안녕하세요 여러분, 체스입니다. 오늘은 다가오는 건조하고 추운 계절에 딱 쓰기 좋은 촉촉한 립 틴트 소개해볼게요. 오페라의 립 틴트인데요. 발색이 잘 되는 컬러 립밤 찾으시는 분들한테는 아주 딱 추천하는 제품이에요. 패키지는 포장부터 컬러감을 잘 알 수 있도록 컬러택이 표시되어 있어요. 로즈 골드 컬러의 심플하고 깔끔한 디자인인데 위쪽은 유광, 아래쪽으로는 무광이어서 고급스러워 보여요. 제형은 부드럽게 스르륵 휘발리면서 입술을 감싸주는데요. 맑고 투명하게 반짝이는 광채가 진짜 예뻐요. 쨍하게 발색되는 컬러가 아닌 자연스러운 립 틴트예요. 제가 평소에 입술 각질이 많이 생기는 편인데도 에센셜 오일 때문에 각질이 많은 입술도 각질 부각 없이 사용할 수 있고요. 촉촉하게 립 케어까지 해줍니다. 거기에 식물성 스쿠알란이 이십삼 퍼센트나 함유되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촉촉한데도 끈적임이나 무거움은 전혀 느껴지지 않아요. 여기 패키지에 적혀있듯이 이 틴트는 신감각 립 틴트라고 하는데요. 컬러를 덧바를수록 컬러감이 점점 쌓여가고 또 처음에는 립밤 바르듯이 내추럴한데 시간이 지날수록 색감이 더 올라오거든요. 그래서 처음 바를 때보다 한 시간 정도 지나면 더 생기 있는 발색이에요. 또 틴트 함유로 자연스러운 착색이 남아 지속력도 올라가요. 쨍한 발색이 아니어서 일명 엠엘비비 lip, 꾸안꾸 립으로 딱인 제품이에요. 보통 이렇게 촉촉한 립들은 음파음파를 했을 때 컬러 피그먼트가 바깥으로 밀리면서 이 외곽만 진해지고 안쪽은 좀 없어지는 그런 경우들이 꽤 있잖아요. 근데 이거는 음파음파를 아무리 해도 컬러가 밀리지 않고 입술 전체에 고른 발색이에요. 매트한 립을 좋아하시거나 진한 발색을 원하시는 분들, 그리고 진한 메이크업을 즐겨하시는 분들보다는 촉촉한 립을 원하시는 분들, 컬러 립밤을 찾으시는 분들, 쌩얼이나 내추럴한 메이크업을 선호하시는 분들한테 추천합니다. 컬러는 총 여덟 가지로 웜 쿨 평화로운 컬러인데요. 일 호 레드, 부드러운 코랄 레드 컬러인데요. 맑은 색감의 물탄 듯한 레드 컬러예요. 이 호 핑크, 플럼이 한 방울 떨어진 쿨한 핑크톤인데요. 쿨 톤 분들이 내추럴하게 바르기 좋은 컬러예요. 삼 호 애프리콧, 맑은 살구, 복숭아 같은 컬러인데요. 청순한 분위기로 연출하기 좋은 컬러예요. 사 호 오렌지, 오렌지 컬러는 발색이 정말 정말 맑고 투명하게 나오는 편이에요. 그만큼 본래 입술 컬러가 많이 비쳐나와 자연스러운 혈색처럼 보여요. 오 호 코랄 핑크, 코랄과 핑크 사이에 따뜻한 핑크 컬러인데요. 핑크톤을 쓰고 싶으신 웜 톤 분들께 추천드려요. 육 호 핑크 레드, 맑은 체리 레드 컬러예요. 약간 차가운 듯한 레드 컬러라 쿨 톤 분들한테 추천드려요.
칠 호 베이비 핑크. 흰기가 도는 라이트한 핑크 컬러인데요. 딸기우유 컬러라 부담스럽다 생각했지만 오히려 맑고 투명하게 발색되면서 더 내추럴하게 바르기 좋은 컬러예요. 팔 호 버건디. 차가운 버건디 플럼 컬러예요. 물탄 포도주스 컬러라 맑은 발색임에도 차분하고 톤 다운된 컬러입니다. 이렇게 여덟 가지 컬러를 다 비교해봤는데요. 시간이 오래 지나면 착색들이 조금 더 올라오는데 착색들도 립 자체 컬러와 똑같이 남아서 시간이 지났을 때도 컬러감은 같은 편이에요. 자, 이렇게 오늘 오페라 립 틴트를 소개해봤는데요. 저의 최애 컬러를 말씀드리자면 저는 육 호 이 핑크 레드 컬러가 제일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지금 바른 컬러도 이 핑크 레드 컬러인데 요거는 두 번 정도 발색을 해가지고 좀 여리여리하게 연출을 해봤어요. 그래서 입술에 한 번 더 얹어서 색감을 더 진하게 만들어보고 볼에도 얹어가지고 촉촉한 치크로 연출해보도록 할게요. 입술에 안쪽에 한 번 더 덧발라줍니다. 이 컬러가 진짜 체리인 것처럼 뭔가 탱글탱글하면서 약간 쿨한 레드 컬러? 그래서 쿨 톤인 저한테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볼에도 슥슥 이렇게 그어서 손가락으로 두드려서 펴줍니다. 그 다음 쿠션 퍼프에 더 많은 양을 바르지 않고 그냥 퍼프에 남아있는 양으로 이 경계선을 살짝 두드리면서 덮어주세요. 그럼 안쪽에서부터 그 광채는 쭉쭉 나오면서 또 자연스러운 혈색으로 연출이 되거든요. 이렇게 블러셔까지 완성을 해봤어요. 짠! 이렇게 볼에도 광채가 가득하니까 좀 더 탱글탱글한 생기 있는 느낌이 살아나지 않나요? 저는 이게 촉촉 립인 만큼 정말 각질 부각 없이 촉촉함이 가득 느껴져서 너무 좋았는데요. 글로우픽에서 리뷰를 보면은 저랑 비슷하게 느끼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리뷰를 보면은 틴트 타입이라 발색이 좋고 입술이 촉촉해요. 틴트로만 된 건 입술이 건조해지고 그래서 입술에 각질이 잘 생겨서 결국 벗겨지고 해서 싫어했거든요. 근데 요즘엔 틴트로만 된 제품보다는 이렇게 립스틱하고 틴트 타입으로 된 게 많더라고요. 확실히 입술 보습도 좋고 발색 및 유지력도 좋아서 사용하기 간편해요. 그리고 립밤 같은 제형이라 지속력을 기대하지 않았는데 기대 이상으로 착색이 좀 되는 것 같았어요 라는 리뷰도 있고요. 처음 발랐을 때보단 시간이 지나야 조금 더 진해지고 여러 번 덧바를수록 진해져요 라는 리뷰가 있어요. 그리고 발림성이 좋아서 자꾸 손이 간다는 리뷰까지 이렇게 다양하게 리뷰들이 많은데요. 이 오페라 립 틴트가 글로우픽에서 이십일 년도 상반기에는 이 위를 했더라고요. 입술이 정말 촉촉하고 편안한 제형이라 요즘 건조해져서 입술이 많이 트시는 분들은 사용하기 정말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댓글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오늘도 멋진 나, 멋진 너. 안녕!